여성 필수 방한템 바라클라바 TOP 3. 스노이힐 플리스 바라클라바 겨울 넥워머는 2023년 제조된 겨울용 제품으로 남녀 공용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그레이 계열의 단색 디자인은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조절 가능한 끈이 있어 착용 시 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겨울철 추위를 완벽하게 막아주는 이 제품은 특히 눈 오는 날씨에 적합합니다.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착용감 또한 우수하며 세탁 후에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스노이힐 플리스 바라클라바는 겨울 아웃도어 활동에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이엠뮤즈 고급형 와이드핏 후드 니트 바라클라바 넥워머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다양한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아크릴, 폴리에스터, 나일론 혼합 소재로 제작되어 따뜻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프리 사이즈로 넉넉한 핏을 자랑하며 특히 모자 부분의 디자인이 귀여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줍니다. 모자와 넥워머의 기능을 결합해 추운 겨울철에 귀와 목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주며 단추와 끈이 있어 조절이 용이합니다. 베이지, 그레이, 블랙 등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는 이 바라클라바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헤브잇 니트 바라클라바 후드 넥워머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겨울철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그레이 계열의 색상은 다양한 겨울 옷과 잘 어울리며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 제품은 니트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따뜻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후드와 넥워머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목과 머리를 동시에 감싸주는 디자인 덕분에 찬바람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착용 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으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 데일리 아이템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